이 사람이 잘하면 되게 좋은 게 있는데 잘해야 돼.
네.
아유, 무조건 잘해야 돼. 그래, 걱정하지 말라고는 나오거든.
네.
뭐야 이거 또 뭐 씨앗 놓고 온 거야?
그쵸.
어?
네. 현역가왕2에 나오시는 분입니다.
아, 그래?
지금 이제 10위까지 오늘 촬영 기준일이에요.
응.
또 악플 다시면 안 돼요.
달어, 달어, 달어! 달어! <laughs> 아주.
오늘 촬영 기준일로 이분이 지금 10손가락 안에는 들어왔어요.
응. 어. 그러면 일곱 손가락 안에 들어간다.
이분이요?
어. 아니야, 근데 일곱 손가락보다도 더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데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
이번 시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.
네.
남자 김씨예요.
<laughs> 이 사람 처음 모시고 온 사람이죠?
네.
근데 나는 이 사람 어디 뭐 했는데 저 PD님이 생짜배기 갖고 온 것 같아. 어? 맞아, 틀려?
맞아요.
좋은 일이 있는데 되게 막 되게 노력형이야. 아주 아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한 가지 자기가 뭐 이렇게 파면은 그걸 끝장을 보는 성격을 갖고 있어.
네.
이 사람은.
오.
그리고 이 사람은 얌전한 직업 절대 못해. 이 사람은 누가 이 사람을 어떤 무당이 이 사람을 본다, 봐라 해도 이 사람은
그게 뭐예요?
흔들고 다녀야 돼. 그냥 보통으로 하면 동서남북을 다 내 집처럼 한 곳에 머물지 못하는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보여요.
오.
근데 지금 이 사람이 잘하면 되게 좋은 게 있는데 잘해야 돼. 아유, 무조건 잘해야 돼. 그래, 걱정하지 말라고는 나오거든.
네.
뭐야 이거 또 뭐 씨앗 놓고 온 거야?
그쵸.
어?
네. 현역가왕2에 나오시는 분입니다.
아, 그래?
지금 이제 10위까지 오늘 촬영 기준일이에요.
응.
또 악플 다시면 안 돼요.
달어, 달어, 달어! 달어!
<laughs> 아주,
오늘 촬영 기준 일로 이분이 지금 10손가락 안에는 들어왔어요.
응, 어. 그러면 일곱 손가락 안에 들어간다.
이분이요?
어. 아니야, 근데 일곱 손가락보다도 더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데.
좀 위로 올라가나 보네요.
응, 응.
운기가 그렇게 좋은가요?
이 사람이 삼재라 해도, 이 사람 삼재야. 양띠면. 이 사람이 삼재인데도 이 사람은 그러니까 욕심이라든가 이런 건 전혀 없이 보여. 그냥 내가 내 실력, 그러니까 실력파로 봐주길 바래.
네.
그러기 때문에 나는 이 사람 좀 높이 받을 거 아닌가 싶어.
네. 그 현역가왕 2에 그게 끝나고 나면 7위 안에 들면 이제 활발한 활동이 시작되잖아요.
응. 어. 그것도 있고 더 높아져. 더 뭐 거기 들어갔다 해갖고 다 돈 잘 벌고 다 잘 되는 거 없더라.
그쵸, 그쵸.
어?
음,
뭐 그냥 그 기분이겠더라. 기분. 국민들한테.
음,
거기 들어갔다 해갖고 진짜 어? 뭐 10명, 10등 안에 들어갔다, 7등 안에 들어갔다 해갖고 그게 막 다 막 좋아지고 막 그러는 거는 없더라. 그 중에서도 하는 사람만 잘 나가지, 걔 중에서도 잘 나가는 사람 몇 명이지, 거의 다가 그냥 보통으로 다 활동하더라.
어,
다.
음.
근데 지금 이 사람은 그게 아니야. 노력파야, 노력파. 이 사람.
엄청 잘 되는 운기인가 보네요.
노력파야. 응, 운기가 굉장히 좋아. 그리고 이 사람은, 지금이 음력, 오늘이 정월이란 말이야. 그럼 9월이 이 사람이, 그럼 이래 보나 저래 보나, 3합은 들어있고, 만약에 이 결정이 2월에 음력 2월에 난다 하더라도 6합이 들어가기 때문에 난 이 사람 괜찮다고 나와.
네네.
난 그렇게 보여.
오, 네네.
그리고 우리 저기 뭐야, 이거, 저기 뭐, 애기씨당 영상 보는 사람들, 그러니까 눈팅만 하고 가지, 아, 그럼, 눈팅만 할 경우에는, 아, 그런가 보다, 이렇게 생각하고, 거기다 안티 달지 마. 아주.
네.
그리고 나보러 피디님 어떤 일이 <laughs> 있었는지 알아? 고발한대, 나를.
음,
뭐, 개인 신상 이런 거, 안 보면 될 거 아니야. 왜 겨들어와갖고 보고 고발을 하니, 고소를 하니. 왜? 안 보면 되잖아. 안 겨들어오면 될 걸 왜 겨들어와서 보고 고발을 하니 고소를 한다는 등 똥나발들을 풀어.
이분은 지금 원래 소리를 하시는 분이고, 현역가왕 2에 나오셔서 아주 이름을 알리고 계시는 김준수 씨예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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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저 사람 지난번에 아파갖고 나 봤어.
음,
그 방송 보고 속상해서 혼났어. 안 한다고 했잖아.
어, 어떻게,
나 이 사람 좋아. 아까 얘기한 대로 그대로 가. 되게 좋아.
어,
그리고 트로트 뽕짝만 잘해갖고 뽑는 게 아니여.
음,
저렇게 저런 사람들 같이, 응? 저런 사람들 같이 저 진짜 인재야, 인재. 왜 인재인지 알아? 우리나라가 뭐여? 국악이잖아. 그지?
네네.
이 사람은 판소리를 했던 사람이라. 그러면 국악하고 트로트하고 어차피 국내에서만 활동하는 거 아니잖아. 또 한일 그거 할 거 아니야. 또. 그치? 그러면 일본에 저런 사람들을 이게 가요계에서 키워줘야 돼. 그래야지 국악이고 뭐고 막 이렇게 해갖고 우리나라가 하지.
그쵸, 그쵸.
그치?
음,
그렇게 해나가야지. 그 글로벌로 가야지. 글로벌.
이분 그렇게 되실 건가 어.
될 거야, 할 거야. 잘해야 돼, 잘해야 돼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
에.